예, 안녕하십니까. 원래는 그 평평지구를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는 바람에 제가 이곳을 이제 손을 놓으려고 그동안 잠자고 있다가 며칠 전에 또 이 평평지구를 올리니까 뭐 그 특정 단체에 소속된 사람들이 난리가 나갖고 저 쥐덫을 놓은 것도 모르고 그걸 덥석 물어서 조금 재밌는 일들이 벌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요거는 지금 호주에 있는 뭐 Trans Australian Railway라 그래서 호주에 있는 뭐 기찻길인데 이게 301마일이에요. 자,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. 300마일을 킬로미터로 고치면 거의 500km 가까이 된다라는 건데 서울에서 부산보다 훨씬 더 긴 거리 500km의 곡률을 따져보십시오. 어마어마하죠. 500km면. 여러분들이 그 curvature calculator라고 치시면 나오니까요. 이 한번 500km라고 검색을 하시면, 이야, 이거 무슨 뭐 지구상에서 가장 높다라는 산 이거 넘네 막 이런 식으로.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보면 아주 조금의 그 오차도 없다, 똑같다, 일직선으로 해서 나온 내용입니다. 이거는 뭐 그 오즈의 마법사를 어디서 찍었죠? 그 보면은 뭐 팬케이크보다 더 평평하다 그래서 그런 땅들이 또 많이 있죠. 그래서 동에서 서로 한 600km, 이거 더 넓죠. 이거는 이건 한 480 얼마겠지만 그건 600km입니다. 그 캔자스인가 그럴 거예요. 자, 캔자스의 평지를 가면 이제 동에서 서로 600km가 돼요. 600km. 상당히 그게 또 평평하다 이거죠. 자, 벌써 이런 얘기는 오래전부터 했기 때문에 뭐 궁금한 이야기 Y에서도 뭐 했지만은 다들 그냥 꿀먹은 벙어리지만, 자, 여긴만 그러냐? 또 도쿄를 가면요, 이 거리가 또 이것도 수백 킬로가 떨어졌는데 보여요. 그냥 후지산이 그냥 보여. 그리고 예를 들어서 곡률이 있다 그러면 앞으로만 적용이 되냐, 옆으로도 적용이 되겠죠. 그냥 계속 평평해요. 이거는 앞으로 가는 것보다 더 넓죠. 자, 후지산이 지금 몇십 개가 들어갈 그런 공간도 계속 수평하다. 자, 이렇게까지 얘기해도 못 알아들으실 분은 없을 거라고. 근데 이런 거를 이제 숨기려는 애들은 이제 이익 집단이죠. 자신들이 어떻게 해서든 돈을 이제 땡겨 먹겠다, 뭐 이런 마음가짐이 있는 사람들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실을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고 누가 뒤에 있나 알고 싶으시면은 사랑한다 평평한 지구라는 책이 3년 전에 나왔습니다. 이제 3쇄를 찍어야 되는데 아직 좀 물량이 남아서 못 찍고 있으니까 좀 구매를 부탁드리고요. 바다는 어떠냐 이러죠? 바다도 마찬가지로 앞으로가 조금만 가면은 배가 사라진다 그러는데 옆으로는 또 이게 안 돼요. 그래서 뭐 타원형이냐 뭐 이런 얘기도 있죠. 그래서 뭐 그 배가 사라지는 모습 보고 뭐 지구가 둥글다고 말하는 분은 조금 이 사진에 보이는 원숭이하고 뭐 거의 같은 지능이 아닌가라는 뭐 얘기도 나와요.
그래서 이제 속는 경우가 대부분 이제 CGI 컴퓨터 그래픽. 야, 지구는 둥그러라고 말하는 분들은 이제 컴퓨터 그래픽을 보신 분들이 얘기를 하고요. 그래서 좀 나름 증명해 보겠다고 해서 이제 뭐 어떤 열기구나 띄우면 바로 이 fisheye 렌즈라고, 볼록 렌즈를 또 보여준 거. 그러나 뭐 리얼리티라 그러죠. 현실 세계는 평평하다. 그래서 CGI에 속으신 분들, fish에ye에 속으신 분들은 현실 세계를 보시면은 다른 세상이 보인다. 그리고 요 빛에 왜 이렇게 묻혀 이게 아무리 올라가 봐야 얼마나 올라가겠습니까? 물론 이 태양은 지금 여기에 위치해 있는 게 아니에요. 왜냐? 나로부터 멀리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아래로 더 떨어져 보이기 때문에 이것은 상당한 거리가 있는 거죠. 만약에 엄청나게 크다 그러면. 그리고 요 자체로서만 또 따로 존재하는 건 아니죠. 이것이 또 어디서 빛을 받는 그런 것이 있다 이거죠. 뭐 볼록 렌즈에다가 빛을 모아서 쏘는 그런 것이 있듯이. 그래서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도 이제 fisheye 렌즈를 끼면은 뭐든지 다 사물이 둥그렇게 보이는데 이거를 갖고 지금 뭐 둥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참 뭐 많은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된다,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어저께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참 아름답죠. 빛입니다. 빛. 우리가 알고 있는 별, 뭐 무슨 성 무슨 성 하면서 막 여러 가지 빛들을 갖고 오는 컴퓨터 CGI 그래픽이고, 실제로는 확대해서 보면 요렇다. 요까지 말씀드리고, 문자 최면이라는 책을 또 주문을 많이 주시네요. 대단히 감사하고요. 또 아울러서 3쇄의 돌입을 원하시면은 또 사랑한다 평평한 지구, 그리고 아주 재밌는 사건이 벌어지는데 제가 최종적으로 어떤 결과물이 나오면 여러분들하고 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